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자 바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다섯 시간 남았습니다. 이제 복귀하라고 한 시간이.
네.
자, 어제 기준으로 보면 구천 명 넘는 전공의들이 떠났는데 복귀가 이백구십사 명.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얼마 없습니까? 오늘 상황 좀 어떻습니까?
오늘 오후 상황은 조금씩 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본격적인 복귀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도 좀 망설이는 그 전공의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처음 보니까 차관이 전공의 대표들하고 만나고 있는데 혹시 뭐 협상 내용 좀 보고 받으셨습니까?
네, 네. 아, 오늘은 협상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의료개혁의 청사진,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전공의 분들의 어떠한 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아마 설명하는 자리로 알고 있고, 또 전공의 분들이 정부에 건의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듣고 오는 자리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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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지금 이제 결국은 오늘까지 마감 시한이었고 복귀 시한이었고 안 오면 미복귀한 전공의들에게는 여러 조치를 지금 예고를 해 놓은 상황이거든요.
네. 네, 예.
어떤 조치들이 지금 벌어지게 되나요?
예, 저희는 뭐 법상 그 행정적, 사법적 조치를 다 엄정하게 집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런 정부의 조치는 뭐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는 조치가 아니고요. 국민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서 거의 의무적으로 부과되어 있는 조치입니다.
네.
그렇지만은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까지 복귀하시면 책임을 묻지 않을 계획입니다.
네, 오늘까지 다섯 시간 남았습니다.
네.
얼른 왔으면 좋겠는데, 자, 의사 자격정지 삼 개월 기계적으로 적용한다고 했는데 이거 유효한 거예요?
네. 예, 그 저희 의료법에 따르면은 업무 개시 명령을 정당한 사유 없이 위반한 것이 확인이 되면 아, 최대 일 년 이하의 자격정지 처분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근데 아마 삼 개월이라고 하신 거는 아마 그거와 어, 이제 병과되는 그 벌칙 같은 것을 고려해 가지고 말씀을 하신 건데요.
네.
어, 이 개월 또는 삼 개월 정도의 어, 면허 정지가 나갈 수 있습니다. 음.
네. 근데 고발이랑 형사처벌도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복귀하지 않는 전공의 전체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아니면 뭐 일부 주동자만 대상이 되는 겁니까?
예, 그 행정 조치에 관해서는 저희는 미복귀자 전체에 대해서 할 것이고요.
네.
어, 그리고 또 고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그러나 다만 뭐 형사처벌과 관련해서는 사법당국이 결정할 것이니까 제가 좀 말씀드리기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전 정부 보면 딱 나중에 또 구제를 다 해주던데요, 보니까.
네. 음, 네.
이번엔 아닌가요?
예, 저희는 뭐 그런 계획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 이제 구제 조치가 또 이러한 그 의료 개혁의 지연을 갖고 왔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전공의들이 떠났는데 이제 삼월부터 걱정되는 건 만약에 돌아오지 않을 경우 전임의들도 이제 재계약을 안 하겠다 이렇게 얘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그러면 좀 걱정이 됩니다.
네. 네.
괜찮은 거예요? 의료 지금 현장이요?
예, 지금 현재 그 전공의 분들이 어, 이탈한 자리를 전임의 선생님들하고 의대 교수님들이 맡고 계십니다.
네. 네.
이 자리를 빌려가지고 지금 의료 현장에서 고생하시고 계시는 전임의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러한 그 환경 속에서 전임의 분들마저 떠나면은 의료 환경이 어떻게 악화될 것인지는 그분들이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네. 네.
따라서 그분들은 어, 그 의료 현장을 떠나지 않으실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네.
또 후배들, 그 전공의 분들이 빨리 복귀할 수 있도록 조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만 하기에는 정부가 좀 무책임한 거 아닙니까? 대책을 좀 세워야 되지 않을까요?
예, 전임의 선생님들도 역시 젊은 의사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이십칠 년까지 국립대 교수 천 명 증원을 말씀을 드렸는데 단순히 거기에 뭐 이렇게 좌우되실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네. 네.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젊은 의사분들이 자부심을 갖고 그다음에 어, 저기 진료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의료 청사진을 만드는 것이, 과정이 바로 저희가 제시한 의료개혁 사 대 과제거든요.
네.
그거와 관해서는 충분히 논의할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음, 지금 여건으로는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나요?
네.
지금?
예, 지금 이제 한 십 일이 다 돼가고 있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현장에서는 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예, 정부에서도 어, 지금 응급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하고 있는데 어, 장기화 국면으로 접어들면은 의료진 소진이 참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선 어, 십구 일 날 비상진료 대책을, 그다음에 어제는, 어, 오늘, 어, 보완 대책을 발표를 했는데 이것을 차질 없이 추진하면서, 어, 전공의 선생님들이 돌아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대화도 하고 그다음에 설득도 해 나가겠습니다.
네. 여전히 매년 이천 명 증원, 이 숫자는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까?
네. 예, 저희가 이천 명이라고 하는 숫자는 이천삼십오 년까지의 의료 수급 전망과 그다음에 각 대학이 제출한 희망 수요를 근거로 제출한 것이지, 어, 만든 것이지 협상용으로 던진 것이 아닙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임상 의사분들뿐만 아니라 그다음에 바이오 헬스에 그 공헌할 사람들, 의과학자까지 포함하면 이천 명도 모자란다, 충분치 않다고 생각하는 것이 정부 입장이고요.
네. 네. 네.
만일 대화를 하게 되면은 이천 명의 그 필요성과 근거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간이 다 돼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나중에 또 기회 되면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